하나, 둘, 셋.
둘. 투자 일임 회사, 투자 자문 회사를 운영하신 분으로 나와 있어요. 근데 원래는 이런 투자 자문사들은 다 등록을 해야 돼요, 금융위원회에. 근데 그런 등록을 하지 않고 어떤 회사를 운영하면서 투자 자문이나 일임 업무를 하신 걸로 이제 지금 보여져요. 근데 그 자체로는 사실 그 자체도 불법이긴 한데, 이분이 지금 주되게 이제 막 검찰로부터 압수수색 받고 이러는 것들은 사실은 그게 아니라 시세 조정 행위 때문으로 이제 압수수색, 뭐 구속영장 발부나 이런 것들의 혐의는 다 시세 조정이었거든요. 이제 시세 조정이라는 건 뭐냐면은 자본시장법 제백칠십육 조에 나와 있는 것인데요. 여기서는 이제 누구든지 상장증권 또는 장내 파생상품의 매매에 관하여 그 매매가 성황을 이루고 있는 듯이 잘못 알게 하거나 그 밖에 타인에게 그릇된 판단을 하게 할 목적으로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여선 아니 된다라고 규정되어 있고, 각각의 내용은 자기가 매도하는 것과 같은 시기에 그와 같은 가격 또는 약정 수치로 타인이 그 증권 또는 장내 파생상품을 매수할 것을 사전에 그자와 서로 짠 후 매도하는 행위. 두 번째는 자기가 매수하는 것과 같은 시기에 그와 같은 가격 또는 약정 수치로 타인이 그 증권 또는 장내 파생상품을 매도할 것을 사전에 그자와 서로 짠 후 매수하는 행위. 그러니까 이거죠. 내가 팔 테니까 너는 사. 내가 살 테니까 너는 팔아. 그 같은 가격과 시점을 서로 약정을 하고 사고 팔기로 하는 이런 것을 이제 통정매매라고 하는데, 이런 매매를 한 거를 인정을 또 하고 있으면서 이런 통정매매가 자기 혼자 다 했다는 거예요. 말하자면 이분은 자기는 통정매매지만 시세조정 행위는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게 어떤 취지냐면, 이분이 자기가 매도하는 것과 같은 시기에 타인이 팔아야 되잖아요. 자기가 매도하는 시점에 타인은 매수를 해야 되고 타인이 매도하는 시점에 자기는 매수를 해야 되는데 다 자기가 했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이거는 어떤 식이냐면, 자기가 근데 이 과정에서 다른 사람들의 명의로 대포폰을 개설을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증권회사 계좌를 개설을 해서 그 핸드폰에 증권회사 앱을 다운을 받아 놓습니다. 그러면은 그 다른 사람의 명의로 계좌가 개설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내 핸드폰으로 뭐 예를 들면 CFD 상품을 샀어요. 그러면 동시에 저 사람의 명, 명의로 또 살 수도 있고 팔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주식을 이제 매집하는 행위를 이제 했던 거죠. 이런 것이 그럼 시세 조정이냐 아니냐라고 이제 하면, 사실은 이걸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릇된 판단을 하게 할 목적이 있어야 되고 상황을 이루고 있는 듯이 잘못 알게 할 목적이 있어야 되는 건데, 이렇게 해서 이제 꾸준히 한 삼 년 동안 주가가 조금 조금씩 계속 올라서 굉장히 많이 올라갔어요. 삼 년의 결과치를 보니까 굉장히 가파른 상승을 하고, 한 번도 이제 주가 코스피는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너무나 이제 꾸준히 가파르게 상승을 한 거죠. 그렇지만 이제 단번에 팍 오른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이 당국의 눈을 잘 속여서 꾸준히 올라갔었던 건데, 이것을 꾸준히 올라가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제 개인들이 어 진짜 좋은 주식인가 보다 내지는 이제 뭔가 호재가 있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산 경우도 있고 이럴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것이 과연 타인에게 그릇된 판단을 하게 할 목적이 없었다고 할 수 있을까? 이분의 주장에 있어서의 맹점은 어떻게 생각하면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검찰은 이, 이게 타인의 판단을 그르치게 할 목적이 있었고 결과적으로 그게 실현됐다고 보고 아마 지금 구속영장을 발부한다든지 해서 이제 기소 예정에 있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이렇게 수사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야기만 들어보면 어쨌든 혼자서도 문제를 일으켰던 게 아닌가요? 혼자서 다 했다라고 그러면은 다른 사람한테 좀 죄가 갈 것 같으니까 그걸 자기가 했다고 혼자 안으려고 하는 걸까요?
자기는 법의 요건에서는 자기하고 타인이 짜고 쳐야 되는데 자기는 자기 혼자 다 했다는 것이 한 가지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것은 타인에게 이 주가가 올라가는 것처럼 이제 호도를 시켜서 자기가 주가를 이제 조작하거나 할 그럴 의도는 없었다. 자기는 그냥 저평가된 주식을 꾸준히 사 모으면서 이제 투자자에게 수익을 올려주려는 목적만 있었을 뿐이다. 자기한테 투자금을 준 그분들을 위해서 수익을 올릴 목적으로 꾸준히 산 게 뭐가 잘못이냐. 약간 이런 취지의 주장을 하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지금 혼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만약에 여러 세계 했다라는 그게 잡히면은 그럼 죄가 더 커지는 부분인 거.
투자자는 되게 많아요. 투자자가 한 천 명 정도로 지금 보도가 되고 있고요.
엄청 많.
투자금을 이제 유치하는 과정에서도 조금 문제가 있었다고 해요. 투자금을 예를 들면 A씨가 다른 B씨를 데려와서 이 사람도 투자하고 싶대요 이럴 수 있잖아요. 내가 막 돈 버는 걸 보면 B씨가 보고 어, 너 어디다 투자하는데 이렇게 돈을 많이 벌어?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 나는 증권사에다 막 내가 직접 맡긴 건 아니고 어떤 분이 돈을 되게 잘 운용을 해주시고 있어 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서 그 B라는 사람도 데리고 와서 그 사람도 투자금을 넣었다면 데려온 A한테도 소개비를 줬다는 거죠. 그래서 다단계 방식으로 투자 자금을 모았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A는 아주 순수하게 그냥 소개를 했을 수도 있지만 어, 자기가 소개비를 받으니까 좋아서 또 다른 사람도 자꾸 막 투자를 하게 만들 수도 있었겠죠. 그런 것 때문에 투자자들이 굉장히 투자 규모가 커졌다라고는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모인 투자 자금을 가지고 씨에프디라는 그런 상품을 통해서 특정한 이제 주식 종목들을 꾸준히 사 모으면서 주가를 올렸던 거죠.
소개비를 받은 사람도 그럼 같은 죄목이 되는 건가요?
이 사람들이 이제 시세 조정을 가담했다고 하는 정도가 어느 정도까지인지가 문제일 것 같아요. 이제 우선 일 차적으로는 전혀 몰랐을 수도 있어요.
음.
그냥 정말 투자 수익을 많이 주니까 좋아서 또 다른 사람 소개했고 그래서 소개비를 받았을 수 있겠죠. 이런 사람들은 이게 시세 조종의 대상이라는 걸 알기 어렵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렇지만 만약에 소개비를 많이 받았다라고 하면 소개비를 받기 위해서 이걸 한 경우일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 행위가 시세 조작이라는 걸 몰랐을 수는 있지만 몰랐다면 여전히 그건 처벌 대상은 아니겠네요. 근데 만약에 시세 조종이 조금이라도 있는 걸 알았다 내지는 이 사람들이 이제 단체로 움직이면서 뭔가 이 꾸준히 삼 년 동안 이 주가를 올리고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알고 있었다라고 한다면 공동정범으로 볼 수는 없겠지만 방조행위나 이런 것에는 해당할 가능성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방조라는 건 이제 도와주는 행위거든요.
조작을 한다는 걸 모르는 상태로 그냥 소개비만 받았다고 했을 때면은 뭐 큰 문제가 되는 건 아닌 거네요. 그러면 큰 금액이면 혹시 뭐 뇌물수수까지도 가나요?
뇌물수수 같은 거는 이제 공무원 범죄일 때 뇌물수수가 이제 성립이 되는 거고, 또 한 가지는 배임수재라는 게 있는데 회사의 임무를 이제 수행하는 사람에게 회사의 이익에 배반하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그 사람한테 돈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어떤 입찰 같은 데서 내가 돈을 주고 나한테 이렇게 낙찰해달라라고 한다면 이건 배임수재에 해당하는 행위거든요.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는데 요거는 그것과는 좀 다른 성질인 거고, 소개비를 주는 행위 자체는 소개비를 주는 것 때문에 처벌받는다라고 볼 수는 없고 소개비를 또 받는 것 때문에 처벌받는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가담했다라는 증거가 될 가능성은 있을 것 같아요.
비용이 그거는 크든 적든 뭐 큰 문제가 되는 건 아닌 거네요. 그러면.
크면 더 문제가 될 수는 있겠죠. 왜냐하면 커, 크면 클수록 이 사람의 행위에 깊이 관여를 했을 테니까 어, 뭔가 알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런 측면에서 이제 계속해서 수사 진행이 될 수는 있겠죠. 아, 어느 정도 알았냐. 만약에 이 금액이 적다면 아, 이 사람은 그냥 자기가 수익을 많이 받기 때문에 소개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 있겠지만 소개비가 크다면 적극적으로 가담했을 거라고 보여지는 어떤 반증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문제될 수 있겠죠. 씨에프디라는 건 원래 전문 투자자들이 대상으로 하는 상품이에요. 우리나라에는 개인 전문 투자자가 있고 일반 투자자가 있고 기관 투자자가 있는데, 개인 전문 투자자는 소득 요건만 만족시키면 부부 연소득 합산액이 일억 원이 넘으면 이제 개인 전문 투자자라고 이제 뭐 어떤 시험도 좀 보고 교육도 받아야 되는데 이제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금융위원회에. 그 등록을 하고 나면 이 상품에 투자를 할 수가 있거든요. 저도 이런 등록을 안 했기 때문에 이런 고난이도 상품을 살 수는 없는데, 그 사람들만 접근할 수 있는 상품이기 때문에 전문 투자자의 범위를 높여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논의들도 계속 되고 있고요. 이 투자 대상이 기관 투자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투자해서 씨에프디를 지금 거래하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는 개인 전문 투자자가 굉장히 많이 투자를 하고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향후에 조금 제도 개선, 개선이 필요할 것이라고 당국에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이건 개미 투자자들은 전혀 그냥 손을 못 대는 거네요.
완전 개미는 투자를 못 하는데, 개미 투자자들도 사실 여러 부류거든요. 자기가 이제 그냥 일반 투자자로서 있는 경우가 있고, 개인으로서 투자를 하지만 그러니까 소득 요건을 맞춰가지고 개인 전문 투자자로 이제 등록된 사람들이 있어요. 개인 전문 투자자들도 기관 투자자나 이런 만큼의 그런 지식은 없잖아요. 창호님이 결혼을 했는데 합산소득이 일억이 넘고 금융교육 한 열 시간 받고 뭐 이렇게 하면은 어, 나 좀 고난이 상품 한번 투자해볼까 싶은 생각에 등록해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그러면 씨에프디라는 상품의 이런 특성이나 파생 상품의 그런 위험성을 다 알고 있냐라는 질문을 했을 때 사실 저는 모르겠어요. 여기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죠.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아니 왜 고위험 high risk high return 상품을 사야 하이 리턴인데 하이 리턴 상품은 기관 투자자들만 접근할 수 있게 해주고 개인들은 수익을 많이 보지 못하게 하냐, 불공평하다라고 주장하는 무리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이천십구 년도에 우리나라에서 이 개인 전문 투자자의 범위를 낮췄어요. 허들을. 그래서 원래는 그게 오억 원 이상 있어야지 되는 것을 오천만 원으로 낮춘 거거든요. 개인 전문 투자 일 인당. 부부 합산소득은 일억 원, 일억 원이고. 이런 얘기들이 있어서 이제 자본시장의 저변을 넓히자고 해서 전문 투자자의 그런 한도를 낮췄는데, 또 그러다 보니까 개인들이 지식이 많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또 고위험 상품들을 자꾸 거래를 하는 거예요. 고위험 상품에 거래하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또 자기 돈을 제삼자한테 맡겼죠. 제삼자한테 맡기고 그 사람이 돈을 벌게 해줄 수 있으니까 나한테 투자해 라는 말을 믿고 그 사람한테 투자를 했는데, 오히려 이 사람들은 개인 투자자 이름으로 지금 계좌는 개설이 되어 있는 거고 운용은 이 대표님이라는 분이 하신 거니까 결과적으로 그 계좌의 손실은 개인이 감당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파생 상품은 마이너스가 발생할 수 있거든요. 그럼 그 마이너스만큼 나는 그 계좌를 채워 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 나는 소송을 당할 수도 있고, 굉장히 그래서 피해가 커질 수도 있게 된 이런 사안이 된 거고, 아직까지 그 마이너스 된 계좌가 실제 이 대표님과 연루돼서 마이너스가 발생한 금액이 완전히 집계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조 원의 손실이 발생했다라든지 뭐, 뭐 시가총액은 뭐 팔조 정도가 날아갔다는 등의 얘기들이 나오곤 있지만 정확한 손실 규모는 밝혀지지 않았다. 그래서 밝혀지고 나면 그 손실 실제는 더 커질 수도 있다라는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아무튼 오늘은 이 얘기를 조금 하고 싶었고, 변호사의 입장에서는 사실 규제 당국에서는 굉장히 이 문제 때문에 좀 힘들 것 같다라는 그런 우려가 한 가지 되고, 사실은 이제 당국이 이걸 다 이제 발견할 수는 없는 그런 스킴을 의도적으로 짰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분들이 뭐 의도적인 주가 조작 세력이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이렇게 꾸준히 이제 주가를 올리고 이런 것들은 어떻게 생각하면 이제 수사망을 회피하기 위한 어떤 그런 어, 시도도 있었을 것 같다라는 게 이제 대부분의 언론 보도이기도 한데요. 어, 여러 가지 이제 자본시장에서의 문제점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어떻게 하면 이제 제도가 잘 개선될 수 있을까, 또 투자자들에게 어떤 식의 교육이 잘 이루어져야 할까, 이런 고민이 저는 좀 됐었습니다.
씨에프디와 관련된 어떤 위험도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고, 또 이 사건의 배경이 된 이제 투자 상품의 성질, 그리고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배경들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자본시장이 좀 더 안착되기 위해서는 이런 일들이 조금씩 줄어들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특히 조금 더 이제 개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께서 어떤 수익이 많이 나는 상품에 현혹되지 말아야 한다라는 이런 또 당부 말씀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것으로 저희 어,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